오늘은 내 얼굴에 사각턱 시술을 직접 해볼게. 사각턱 시술은 언제 하냐면 여기 앙앙 했을 때 이 근육, 씹는 근육인데 너무 커서 얼굴이 커 보이거나 처져 보인다, 이럴 때 이제 많이들 시술을 하시게 되고, 하는 방법은 먼저 앙 하면서 근육의 위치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주입량을 결정합니다. 자, 네 번만 찔러볼게. 네 번만 찔러볼게.
찌르고 아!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, 네 번.
오, 생각보다 아픈데. 이렇게 맞게 되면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면 먼저 힘이 빠져. 그 다음에 힘이 빠지고 나면 한 달 정도 뒤에는 근육 부피가 줄어들어서 얼굴이 작게 보일 거다. 얼마나 자주 맞아야 돼요? 물어보신다면 일단 한 번도 안 맞아 보신 분, 아니면 되게 오랜만에 맞으시는 분들은 한 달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를 맞아주시고, 처음에 부피를 확 줄여놔. 그 다음부터는 간격을 늘려서 뭐 육 개월에 한 번 이렇게 맞아주시면 효과가 아주 좋아요.